최근 여고생의 군인 조롱 위문 편지가 사회적 논란을 일으킨 가운데 서울의 한 여자 대학 온라인 커뮤니티에 이를 패러디해 군인을 조롱하는 글이 올라왔다. 십사일 서울 A 여대 에브리타임 온라인 커뮤니티에 따르면 작성자 B씨는 군인 개저씨에게라는 말로 시작하는 짧은 글을 게재했다. 개저씨는 개와 아저씨의 합성어로 중장년층 남성을 비하하는 표현으로 쓰인다. 자신을 A 여대 한여 한국 여성을 비하하는 표현이라고 소개한 B씨는 일곱 줄짜리 글에서 시종 군장병을 조롱했다. 그는 추운 날씨에 나라를 위해 돈이나 빼먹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군 생활 힘드신가요? 그래도 열심히 치세요. 앞으로 인생의 시련이 많을 건데 더 많아졌음 좋겠고요라고 적었다. 이어 왜 열심히 살아서 재기하라는 말도 있잖아요 지우래요라고 적으며 논란이 됐던 여고생 편지를 패러디했다. 그러면서 그니까 재기 파이팅. 추운데 열심히 치세요라고 글을 맺었다. 해당 글에는 좋아요가 수십 개 달리고 군인 조롱에 동조하는 댓글이 줄줄이 올라왔다. 이번 글이 공개되자 해당 학교와 총학생회는 매우 난감하다며 유감을 표했다.